창세기를 연구해 보면 온 우주의 중심은 지구입니다. 지구의 중심은 인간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간의 중심에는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인간을 빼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용들을 설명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마다 두 가지 내용을 반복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보시기에 좋았더라. 자, 두 번째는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창세기 1장에서 기초를 여러분 오늘 다지시는 건데, 무엇을 믿는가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그대로 된다. 이것을 믿으시는 겁니다. 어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근거로 하여 기도하실 텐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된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말씀에 의지하여 소망하시면 그 소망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이 능력에 대한 감탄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나오는데, 쓰임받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쓰임받은 인물들이 한결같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이거는 그대로 된다라고 믿고 미친놈 소리 들어가면서 산 꼭대기 올라가 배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모세가 그렇게 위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 이 놀라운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 자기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선포합니다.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포도주가 되었더라. 마리아가 믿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그대로 된다.
너희들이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그들에게는 철떡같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는 누가 뭐라고 해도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진짜로 그들이 순교하는 그날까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나를 죽여라, 나는 다시 살아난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그들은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믿음의 승리자가 될 수 있었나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 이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양을 지으시고 달을 지으시고 또 바다의 물고기들을, 또 까마귀와 새들을 지으시고 짐승들 사자와 호랑이를, 곰을 지으시면서 이 땅에서 우리 인간들이 다 누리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연을 보면서 이제 두 가지만 놓치지 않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쉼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은 쉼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이 자연이에요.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태양이 왜 뜰까요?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왜 가을이 오고 왜 내년 봄이 또 올까요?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모든 자연은 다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그 은혜가 끊어지지 않냐고 쉼없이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일일이 다 아십니다. 하나님이 그 일일이 다 그 생명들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하물며 저와 여러분 우리이겠습니까? 이 땅에 70억이 넘는 많은 인구들이 살고 있어도 하나님이 다 각양각색으로 우리를 독특하게 창조하셨고 나를 아시고 나를 책임지시고 내 이름을 부르시며 나를 위하여 쉼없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못 알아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마스크를 쓰고 계셔도 여러분 다 알아봅니다. 또 여러분 안에 꽁꽁 잠궈놨던 여러분의 문제도 하나님은 다 들여다보고 계세요. 심지어는 여러분도 모르는 여러분의 문제까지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살펴주시고 채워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과 연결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대로 그대로 되니라 라고 하는 역사를, 은혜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